경상북도 청도에서 지게차를 김 대표 유튜브 보고 소개해서 실로 왔습니다. 직접 오전에 출발해가지고 실로 왔어요. 현재 상황을 김 대표가 알려드립니다. 축하고로 실로 왔어요. 경동. 보이죠? 이분이 청도 용역도 하신 분이에요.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. 이 서강대교 밑에서 유튜브로 소개한 소개 직거래. 여기는 그 동일지게차라고 김삼수 대표님 지게차를 직거래 해드렸습니다. 직거래. 네, 동일중입니다. 7톤 2011년식을 김 대표가 매도인과 매수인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소개합니다. 이렇게. 대표님! 안녕하세요!
안녕하세요.
아침에 몇 시 출발해서 청도에서요?
아침에 10시에.
10시에.
예.
와, 지금 오후 몇 시에요?
지금 3시 22분.
그럼 몇 시간만에 온 겁니까?
5시간 좀 더 걸렸습니다.
그러면 대표님, 김 대표는 어떻게 알고 이렇게 만난 거예요?
유튜브 보고.
유튜브 보고요?
예.
예. 이렇게 저하고 만난 거죠.
예, 예.
또 김 대표가 우리 대표님 사무실 갔습니까? 안 갔습니까?
왔습니다. 예.
또 서로 신뢰가 있어서 한 거죠?
예, 예.
예, 예. 대표님, 한번 실어보시게요.
예.
대표님, 에어컨 잘 나오죠?
아, 에어컨 잘 나오네요.
시원하죠?
예.
예. 잘 보십시오. 대표님께 직접 청도에서 오셔가지고 지금 상차하려고 합니다. 지금 직접 미니 트레일러를 가져왔어요. 이렇게 7톤 지게차 2011년식. 오, 운전 잘하시네요. <laughs> 운전 잘해요. 오, 한 번에 실어버리네. 자, 상차 됐으면 상차 다 됐어요. 이렇게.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. 스톱! 대표 차 어때요?
예, 차 좋습니다.
김 대표가 직접 보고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. 상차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일명 셀프 트레일러입니다. 셀프 트레일러. 지금 전 차주하고 새로 인수하실 분하고 지금 서로 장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어요. 뭐 다른 것은 설명할 거 설명해 주세요.
오일을 갈아야 돼. 엔진 오일요? 예. 오일 한 판에 딱 갈아야 돼. 예.
오케이. 이제 마지막 어부마를 이렇게 사다리를 접어서 이제 다시 또 출발합니다. 청도로 우리 대표님께서.
지게발 딱 맞아요. 이렇게 이제 됐습니다. 지금까지 김 대표는 7톤 지게차 2010년 두산 지게차입니다.
저는 하나은행이요.
매수인 매도인 잘 협의해 가지고 합리적인 금액에 잘 체결돼서 김 대표가 소정의 수수료 받고 소개합니다.
예,
앞으로도 지게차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